가수 정동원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솔직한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사우나, 그리고 그 속에서 벌어진 흥미로운 에피소드였습니다. 정동원은 영상 시작부터 저는 원래 사우나를 정말 좋아한다는 말로 사우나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일주일에 세 번은 꼭 간다. 씻는 게 기분을 좋게 만든다며 힐링의 이유를 전했죠. 그렇다면 사우나에서 사람들이 알아보지 않을까? 이 질문에 정동원은 세팅이 돼 있는 상태에서 보면 알아보는데 물에 젖고 다 벗고 있으면 아무도 못 알아본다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특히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건 강남 호텔 사우나 비화였습니다. 정동원은 강남 쪽 호텔 사우나를 가면 연예인들을 진짜 많이 본다. 근데 다 벗고 있으니까 서로 못 알아본다고 말했죠. 그의 이 발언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댓글에는 상상만 해도 웃기다. 사우나 가면 연예인 파티겠네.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도 정동원다운 소탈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그냥 평범한 사람처럼 씻고 쉬고 생각 정리도 한다며 사우나가 주는 여유를 이야기했죠. 영상에는 정동원의 반려견 테디도 함께 등장했습니다. 정동원은 테디의 건강을 위해 펫 찜질방을 찾아 색다른 하루를 보냈는데요. 찜질방에 처음 온 테디는 겁을 먹고 쉽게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에 정동원은 아들이랑 같이 온 기분이다라며 다정하게 테디를 달래는 모습을 보여줬죠. 찜질을 마친 뒤에는 찜질방의 대표 간식인 계란이 등장했습니다. 정동원은 계란을 먹으며 현실은 그냥 평범한 남자의 계란 먹기일 뿐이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팬들은 댓글로 정동원은 꾸밈이 없어서 좋다, 연예인인데도 일상이 친근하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영상에 큰 공감을 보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정동원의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콘텐츠였습니다. 사우나에서 만난 연예인들 이야기, 테디와 함께한 찜질방 데이트, 그리고 소탈한 계란 먹방까지 화려한 무대 위에서의 모습과는 또 다른 친근한 정동원의 모습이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정동원은 영상 마지막에서 앞으로도 다양한 일상을 공개하며 팬들과 더 많이 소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사우나에서의 솔직한 에피소드 덕분에 팬들은 그를 더 가깝게 느낄 수 있었고 사우나에서 정동원을 만나면 어떨까 라는 즐거운 상상까지 덧붙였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영상은 유튜브 조회수와 댓글 반응을 통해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의 진솔한 매력과 꾸밈없는 모습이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었기 때문이죠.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신만의 힐링 공간을 찾는 정동원, 그리고 그 안에서 만나는 평범한 행복. 이 영상은 정동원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